안녕하세요 여러분, 청년부동산입니다. 최근에 실거래 매매 중에서 가장 큰 폭으로 하락한 지역이 인천 지역이거든요. 근데 그 인천 지역 안에서도 인천 서구의 아파트 실거래 매매가 가장 큰 폭으로 하락을 한 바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인천 서구 지역에서도 실거래 매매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크게 하락한 아파트 탑삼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엑슬루타워의 사십오 평형이고요. 세대수는 육백십육 세대, 총 두 개 동으로서 용적률 삼백십이 퍼센트, 건폐율 사십오 퍼센트, 최고층은 오십오 층이고요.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. 실제로 최고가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십억 사천만 원까지도 갔던 거래 가격이 최근에 십일월 팔일 날 직거래로 거래가 됐는데 육억 오백만 원의 거래가 되면서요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, 거의 뭐 최고 수준으로 기록을 한 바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인천광역시 서구 가정동에 위치한 루원호반 베르디움 더 센트럴이고요. 평수는 이십이 평형입니다. 세대수는 구백팔십 세대, 총 열 개 동으로서 용적률 이백이십 퍼센트, 건폐율 십오 퍼센트, 최고층은 이십오 층이고요. 사용 승인일 이천십팔 년 일월 팔일입니다. 실제로 실거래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최고 가격이 칠억 팔천만 원까지도 기록을 한 바가 있었는데 최근에 십일월 십육일 날 오억 사천만 원의 직거래로 거래가 되면서 하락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한화 꿈의 그린이고요. 평수는 삼십사 평입니다. 총 세대수는 천백칠십이 세대, 총 열 개 동으로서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, 건폐율 십사 퍼센트, 최고층은 삼십 층이고요. 사용 승인일 이천십이 년 삼월 이십육일입니다. 실거래 기준으로 봤을 때 팔억 칠천만 원까지도 최고가를 형성을 한 적이 있었는데 최근에 십일월 십육일 날 직거래로 거래가 된 가격이 오억 팔천만 원 수준 기록을 하면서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하락을 한 바가 있습니다. 최근에 이미 아시는 것처럼 금리 인상 기조가 당분간 유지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이런 매수 관망세 지속으로 인해서 현재 급급 매물 위주로만 거래가 되면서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다음 영상에서는 경기도 부천시 하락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